진캐님.
조용히 해주세요. 안 그러면은 보복할 거니까. 보복한다.
씨발년아 선 넘지 마라.
시발 이게 뭔 소리임?
오늘 영상 올라왔던데 일쾌 마렵네.
아니, 저기가 먼저 건드렸잖아. <laughs>
죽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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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
아니, 이거 내 잘못 아니에요. <laughs> 이거, 이거 내 잘못 아니야.
개씨발 형아야, 선 넘지 마.
<laughs>
에픽단입니다. 오늘 퇴사할게요.
안 돼요. 퇴사 안 됩니다. <laughs>